여권 없이 공항을 뚫고 여행하는 세상이 옵니다. 블록체인과 생체 인증 기술이 전 세계 공항을 바꾸고 있는 거죠. 싱가포르, 아부다비, 인천까지 말입니다. 먼저 생체 인증이 뭔지부터 볼까요? 얼굴, 홍채, 손바닥 정맥 같은 고유한 신체 정보를 스캔해서 신원을 확인하는 기술이죠. 여권 꺼내고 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이 얼굴 한번 찍으면 끝입니다. 싱가포르 창이공항은 2024년에 이걸 도입했어요. 이데미아라는 프랑스 회사의 기술로 출입국 심사 시간이 40%나 줄었다고 합니다. 공항 전체로 확대됐지만 수화물 위탁 같은 일부는 아직 여권이 필요한 상태죠. 완전 무여권까지는 조금 더 가야 되는 거죠. 그럼 아부다비는 어떨까요? 자이드 국제공항은 스마트 트래블 프로젝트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했습니다. 공항 입구부터 면세점, 탑승 게이트까지 얼굴이나 홍채로 모든 걸 처리하죠. 시범 운영 결과 공항 이동 시간이 15분 만에 끝났다고 합니다. 생각을 해보세요. 공항에서 15분 만에 모든 절차를 끝내고 커피나 한 잔 마시는 거죠. 이 시스템은 국가 데이터베이스랑 연동이 돼서 등록 없이도 자동으로 인증이 됩니다. 거의 영화 속 세상 같은 거죠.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. 블록체인이 게임 체인저로 들어옵니다. 블록체인은 데이터를 분산 저장해서 해킹이 거의 불가능한 기술이죠. 이걸로 디지털 신원 DID를 만들면 개인정보 보호까지 완벽해집니다.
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? 이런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? 첫 번째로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 영상을 더 많이 노출시켜주거든요. 두 번째로 저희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공유하는 크립토뉴스 코리아 텔레그램 채널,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저희 크립토뉴스 소셜미디어 링크가 다 있는데요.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X까지 다 있습니다. 주로 보시는 채널이 있더라도 이렇게 저희 모든 소셜미디어를 팔로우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. 꼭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.